Alleluia, Alleluia, Alleluia.
Dođi
보소서 성령님, 믿는 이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그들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Alleluia, Alleluia, Alleluia.
Gospodin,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čitanje Evanđelja po Ivanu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u posljednji
축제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는 일어서시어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stade i pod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 말씀대로 그 속에서부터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올 것이다.
nego njemu.
이는 당신을 믿는 이들에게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었다.
Riječ iz njegove reče o duhu kojega su imali primiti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아직 와 계시지 않았던 것이다.
ne bijaše još došao duh, jer Isus nije bio proslavljen. Riječ
주님의 말씀입니다.
Slava tebi, Kriste.
Braćo i sestre, dragi vjernici, dragi hodočasnici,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역자매 여러분, 순례자 여러분,
Isus nam večeras jasno kaže, ako je tko žedan, neka dođe k meni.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나에게 와라.
Postavlja se pitanje tko nije žedan. Isuse, mogu bi svi kazati da svi smo žedni.
자, 여기에 질문이 등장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은 사람은 누구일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예수님께 모든 사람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가 목이 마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 bez tebe mi doista umiremo, premda pijemo vodu, umiremo jer nemamo tvoga duha, tvoje žive vode.
당신이 안 계시면 정말 우리는 죽어버릴 것입니다. 목이 말라 죽어버릴 것입니다. 물을 마신다 해도 죽어버릴 것입니다.
Zato moramo večeras doista snagu Duha Svetog.
성령이 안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살아있는 물을 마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 우리는 성령의 힘으로
Kada je Papa Ivan Pavao drugi došao u Poljsku, je volio njegova početi,
힘을 받아야 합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폴란드에 가셨을 때 일입니다.
onda je on došao na veliku trg Republike, tu je bilo mnoštvo Poljaka,
저는 그분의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부터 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그곳에는 리퍼블릭 광장에 모였는데 수백만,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었고 모든 카메라와 모든 텔레비전이 생중계를 했는데 거기에 소비에트 연방에서도 이것을 보았습니다.
miliju, kamere su to prenosile, savez je to gledao, tada je u Poljskoj vladalo besnađe i zloba, umirali od zlobi.
폴란드에는 불안과 초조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불안 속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는 이 군중을 향하여 말씀하시기 시작했고 폴란드인들이 기다렸던 것은 그분이야말로 자신들의 구원자가 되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주기를 바랬습니다.
Trenutku je
그분을 통해서 구원의 메시지가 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교황님께서는
Oni su
그것을 읽기 시작해, 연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읽다가 중단하고서는 그들에게 눈을 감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백만 명이 넘는 폴란드인들이 눈을 감았습니다. 그러자 교황님께서 오소서 성령님이라고 기도했습니다. 오 성령이여 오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오 성령님 오시어 이 대지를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눈을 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우리도 오늘 저녁 이렇게 당시에 교황님께서 하신 것처럼 기도합시다. 오 성령님 오소서.
Drugo večeras i ne možemo moliti nego Duše Sveti i obnovi lice zemlje.
오늘 저녁 우리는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야 합니다. 오 성령님 오소서 오시어 이 대지를 새롭게 하소서. 우리들의 삶을 새롭게 하소서.
Kojima nikada nije smo nezadovoljni, nesretni.
이혼한 사람들, 떨어져 사는 사람들, 불안한 사람들, 불행 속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무엇인가 결핍되어 있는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오시어 쇄신하소서. 당신의 교회도 쇄신하소서.
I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Evo večeras vjetar puše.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오늘 저녁 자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Ali Duh Sveti vjetra.
이, 이 바람, 성령은 성령은 바람의 형상으로 온다 있습니다.
On ti je lako I kad je to Sovjetski
여러분들의 삶에 시원한 바람이 들어갑니다. 소비에트 연방이 바로 그것을 보았습니다. 생중계를 보면서 그걸 보고 나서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교황이 뭐 하는 거지? 라고 했습니다.
Poljska nije bila
이런 기도, 오소서 성령님이라는 기도. 폴란드는 무기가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소서 성령님이라고 군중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소비에트 연방에는 대단한 군대와 엄청난 무기가 있었습니다. 그 미사가 끝난 뒤에 소비에트 연방은
Ništa ga ne može Jer papa nije pozvao na revoluciju. Mirni smo.
오래 갈 줄 알았습니다. 교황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생각했습니다. 교황님이 혁명을 제시하지도 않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폴란드인들이 무기를 들지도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폴란드 사람들은 무기를 들지 않았지만 그들은 로사리오를 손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소비에트 연방은 안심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손에 묵주를 들었고 파티마와 메주고리에서 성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 세상은 묵주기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여러분들은 이 세상 길을 잃어가고 있는 이 세상을 묵주기도를 통해서 구원받, 구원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이러한 힘을 주십니다. 폴란드 국민에게 힘을 불어넣고 힘을 깨웠습니다. 그러면서 공산 이념에 무너졌습니다. 우리도 그 시대에 불안했습니다. 초조했습니다. 어떤 누구도 행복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불행했습니다. 모두가 초조함 속에 살고 있습니다. 배고팠습니다. 목말랐습니다. 기쁨이 없고 행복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Jer ako ja ne vjerujem po duhu,
성령께서 우리에게 삶을 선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ako mi nemamo duha svetoga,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들의 신앙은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사제들이 성령을 받지 못했다면
svetoga, vi ste samo dio crkve pa
우리는 그저 단순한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성령을 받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수동적인 사람들일 뿐입니다. 교회는 여러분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중요합니다.
vrijeme je samo jedan. Duh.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이 대지의 모습을 바꿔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자주 불안하고 초조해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다 끝난 것 같아 라고 합니다. 하지만 교회 역사를 봅시다. 교회 초대 역사를 보면 아우구스틴 성인, 성녀 모니카, 성 아타나시오, 성 베드로 등등
Jednog sveca na kraj povijesti. Kako ćemo mi preživjeti koji danas živimo?
이런 모든 성인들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사셨나요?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요? 모든 성인, 초대 교회 성인들과 중세 때 성인들은
Majka Terezija, Ivan Pavao drugi, Ivan Mala Terezija, ali malo je to sve.
그 성인들을 우리가 우리들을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아기 성녀 데레사, 캘커타의 마더 데레사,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그런데 현대는 성인이 별로 없습니다. 초대와 중세된 그렇게 많은 성인들이 있었는데 말입니다. 자, 왜 이렇게 성인이 모자라는 것일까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는 성령 시대입니다. 성모님의 시대입니다.
U današnjem vremenu crkvi ne trebaju sve.
교회는 분명히 승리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성령의 힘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Ne više da mi svi živimo sve.
교회는 성인들이 아니라 바로 이런 성령이 필요합니다.
I svi se na njega prištekali.
오상의 비오 신부님,
Evo nama dobro imamo
성 요한, 성 조반니 로톤도에 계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기호 신부님을 찾아갑니다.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 각자가 성령을 충만히 받는 것입니다.
Da svatko ljubi,
우리 각자가 사랑하는 것입니다.
ti sam moraš moliti.
이제 지금 이 시대는 개인적인 그리스도교 시대입니다. 어떤 누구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떤 누구도 여러분을 위해서 미사를 봉헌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미사에 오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그 무릎으로 무릎을 꿇어야 하고 여러분들의 그 마음으로 미사에 오셔야 합니다. 순례를 하십니까? 여러분 스스로 순례를 하셔야 합니다.
Ti Boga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지요. 주님을 사랑한다면 앞으로 한, 한 걸음 전진하십시오. 타인으로, 타인을 되돌아보지 마십시오.
nego želi da kad bi sav narod bio
하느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거룩해지길 바라십니다. 개인만이 아니라 모두입니다. 모든 백성이 거룩해진다면 모든 게 달라질 것입니다.
bio u Međugorju. Ali kad je umro, kažu, bit će kolaps. Vodio je misu, vodio je...
몇몇 사람만 그렇게 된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슬라브코 신부님께서는 메주고리에 계셨고 돌아가셨지만 모든 것, 그분께서 돌아가셨을 때 메주고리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손을 걷어붙였습니다. 모두가 증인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각각의 사제들이 바련산을 올라갔고 십자가산을 올라갔고 모든 각자의 신자들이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십자가산을 오르는 것입니다. 바련산을 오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바로 이것을 우리 각자에게 기대하십니다. 여러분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체성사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 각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Krist vas poziva. Nema već...
성당의 문을 닫지 않았으면 간절히 바랬던 시기가 있었죠. 하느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초대하십니다. 미사보다 더 강한 힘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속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단죄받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모두가 다 도망쳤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결국 자살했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정했습니다. 미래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희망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Kad budete raspršeni, šta će vas ujediniti?
너희들이 길을 잃었을 때 무엇이 너를 일치시킬, 일치시킬 것인가? 경제? 아닙니다. 낚시? 아닙니다. 이것을 기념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To je vaša budućnost.
이것을 기념할 때 너희들을 깨워줄 것이다. 바로 이것이 너희들의 미래다. 성체성사였습니다. 베드로. 베드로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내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내가 믿음을 지녔을 때 형제들을 깨워라 였습니다. 미사를 거행하여라. 성체를 기념하여라. 이것이 모든 사람을 위한 희망입니다.
누군가 희망을 잃었다라고 할 때 이것은 빵이고 이것은 피다. 이것은 세상의 미래입니다.
Ko nadu vidi, ko nadu vidi, to nije nada. I mi vjerujemo da je ovo Krist.
오늘 독서 말씀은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을 희망하는 것은 희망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희망하냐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빵 안에 계십니다. 보이지 않지만 희망입니다. 그분의 몸이고 그분의 보혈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정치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프로그램이 있고 프로젝트가 있지만 이런 것이 우리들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Ako si mi osigurao moj dobro,
내가 나의 미래를 계획했다면 그리고 나의 미래의 삶을 보장해 놓았다면, 보험을 들었다면 그것이 희망입니까? 아닙니다. 희망은 우리가 이렇게 프로젝트할 수 없습니다. 계획할 수 없고 프로그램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하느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세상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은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곳으로부터 성령의 힘을 보내셔서 모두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jesi li ti onaj
제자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 당신께서 바로 오셔야 할 분이십니까? 아니면 더 기다려야 합니까? 우리도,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자, 이 세상을 봅시다. 많은 안락사와 낙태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što je najgore
코봇, 코비드, 낙태.
Pa Isuse, jesi li ti stvar?
이 코비드 기간에도 계속 낙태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증가했다고 통계가 나왔습니다. 오, 예수님, 정말 당신이 이 세상에 오셨나요? 이 질문은 계속 연속되고 있습니다. 유태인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참 메시아가 올 때 우리는 믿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당신들의 메시아, 당신들의 나자렛 예수, 이천 년 전에 그 당신의 당신들의 메시아 예수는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못했다. 여러분들이 믿는 그것 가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 왜 우리는 성당 안에 있습니까? 서양에서 많은 신자들이 성당을 떠났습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정말 예수님, 정말 당신은 오시지 않으셨나요? 세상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당신은 오시지 않았나요? 우리 한번 물어봅시다. 예수님, 당신 오셨나요? 성모님, 정말 이건 메주고리에서 발현하셨나요?
Kuća, ali nema neke promjene.
자, 여기 어떤 변화가 일어났나요? 아무런 변화도 어, 여러분들 생각에 아무런 발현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삶의 척도로 우리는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오셨다는 것,
Ja činim zlo,
우리는 그것을 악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악을 행했을 때 하니, 하느님께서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nije moje zlo mjerilo Božjeg dolaska.
내가 악을 행했을 때 성모님은 발현하지 않았다 라고 합니다.
Ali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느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떤 저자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kao što današnji svijet
하느님은 절대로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rade,
이 세상에 우리들의 삶을 속속들이 간섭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kontroliraju rade.
이 세상은 우리들을 컨트롤하고 모든 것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고귀함을 샅샅이 훑어보고 컨트롤하고 검열하고 있습니다.
Invaziju neću raditi. Kaže Bog, ja ću doći,
그러나 하느님은 이렇게 간섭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tad ću doći u sili i moći, otkrivenju.
그런데
Pokazat ću svoje pravo lice.
힘으로 오겠다. 묵시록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힘으로 와서 내 참 모습을 보이겠다라고 하셨습니다.
Ja ću ja pokazati šta je Božje kraljevstvo, šta je moć.
내가 드러내 보이겠다.
Će zauzeti ovaj svijet.
하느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보여줄 것이며 그 권능이 무엇인지 보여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U sudu napraviti veliku invaziju. Biće strah kad on dođe.
하느님께서는 마지막 심, 심판날에 엄청난 힘으로 들어오실 것입니다.
Bog sad to ne
그렇다면 왜 지금 개입하지 않는 것일까요?
On bolje trenutno nema, ni će ikad.
왜 지금 개입하지 않으시는 것일까요?
Bog ne mijenja način koji će. Euharistija vrijedi dvije tisuće godina.
성체성사는 이천 년부터 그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To je tiha ljubav koju moraš
하느님은 절대 이것을 바꾸어 놓지 않을 것입니다. 침묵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Pa ne voli me kako me nekad volio.
부부가 위기에 처했을 때
Pa snalazi sad sam promijenio način udvaranja, sad ću odvesti na to ljetilo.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먼저 생각합니다.
Znači on
예전에는 더 사랑했는데 지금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이런저런 다른 관계를 맺어야 할까? 사랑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다른 사람을 만날까? 그러나 하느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와 이런 장난을 하시지 않습니다. 이천 년부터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같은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분께서는 늘 같은 방법으로 거룩한 미사 속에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만큼 더 훌륭한 사랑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ljubav ne mogu dati nego da vas
성모님은 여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krunicu. Mnogi su očekivali
내 아드님으로부터 오는 그 사랑, 가장 큰 사랑을 너희들에게 선물하는 것이 로사리오다. 이것만큼 더 큰 사랑은 없다. 많은 사람은 위대한 심오한 신학을 말합니다.
nije to duboko
성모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메시지 깊이를 모르는 것입니다.
toliko je jednostavno.
너무나 겉으로만 훑어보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 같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Neće četrdeset godina se približava.
성모님은 당신의 말씀하시는 방법을 절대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Šta je to retorika?
처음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같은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같은 방법으로 사랑하십니다. 기도하여라. 미사에 참여해라. 거룩한 성체 안에 계시는 내 아들을 흠숭해라. 라는 말씀 등입니다. 늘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메시지는 지속적이고 똑같습니다.
Velika kriza bila s covidom, ljudi kažu, pa što Gospa kaže?
바뀌지 않았습니다. 코비드 때문에 큰 위기를 겪고 있을 때 성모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있었는데 그 당시에 성모님의 메시지를 읽어보면 성모님께서는 코비드와 전혀 관계가 없는 것처럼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이렇게 전염병이 돌고 있는데 성모님은 전염병에 관해서 한 말씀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질병, 그래요. 질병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은 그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당신 아드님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구원자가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구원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A mi za nju, to je Duh Sveti, to je buđenje.
성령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깨어나기 위해서입니다. 깨어나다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Kaže Isus njima uskrsli, mi,
성령께서
ali oni opet zatvoreni.
오시지 않는다면 제자들은 여전히 그 방 안에
Isus uskrsli.
문을 닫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성령을 받지 않았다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 할지라도 바뀌지 않았을 것입니다. 토마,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만졌습니다. 나의 하느님, 나의 주님이라고 했지만 바뀌지 않았습니다. 토마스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고백했습니다. 신앙을 고백했죠. 하지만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메주고리예 멋있는 곳, 아름다운 곳, 이곳에서 기도를 많이 했고 고해성사도 받았고 발현산 십자가산을 올라갔고 성모님도 이곳에 계시지. 하지만 내 삶에 변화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Da se ispovjedi.
수없이 몇 년 동안 메주고리를 돌아, 메주고리를 돌아옵니다. 고해성사를 받기 위해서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바뀌었습니까? 네. 좀 내가 이곳에 있을 땐 좀 바뀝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는 똑같은 루틴에 빠집니다. 늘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성령께서 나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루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바뀌어야 합니다. 그분께서 우리들을 어루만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을 어루만지셨다면
Ne bi nikada prazno bilo.
저 십자가산, 발현산, 그 산은 절대 비어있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령에 의해서 어루만져졌다면 발현 초기처럼 저 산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을 것입니다. 이곳에서 기도한다고 합니다. 또 이런, 이런 말을 합니다. 신부님,
Četiri sata, kaže, ja bi još molio.
저를 가만두세요. 이제 좀 됐습니다. 저 주일 미사에 참여했습니다. 이것으로 충분하니까 그만 좀 하세요. 라고 합니다. 자, 이곳을 봅시다. 이곳
Klupe, brdo, brdo.
기도를 위해 만들어진 장소입니다. 발현산, 여기 여러분들이 앉아 계시는 벤치, 이 기도의 거대한 장소, 이곳에서 모든 기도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Ovo je veliko molitveno mjesto. Sve ovdje posvećena molitva. A tu molitvu
하지만 그 기도를 여러분들의 집에서도 생생하게 살아내야 합니다.
i mi ne prihvaćamo Duha Svetoga.
성령께서
I ja osobno. Ne znam za druge.
교회 안에 오셔야 합니다.
Lakše je biti funkcioner i davati dokumente nego svjedočiti Krista uskrslog.
이 교회 안에도 오셔야 합니다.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저 사무실에서 앉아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증언하기만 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것입니다.
Lakše je biti obični službenik koji ima svoje prijete za rekreaciju nego svjedočiti Isusa
직무자가 훨씬 더 쉽습니다. 일을 하고 일을 하면서
Završit ću riječima molitve.
증언하는 게 더 쉽겠지만 성령을 받고 곳곳에서 증언하는 것입니다.
Dođi Duše Sveti i obnovi lice zemlje.
성령이 필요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이 세상을 쇄신시켜 주소서.
Mi znamo da ti, Bože, već si prisutan u našem životu.
오 주님, 당신께서 이미 우리 삶 안에 계심을 저희는 믿사옵니다.
Isus je već za
오상에 비오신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여러분 각자를 위해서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Ne očekuj da će Isus opet jer već na nikad sa njega nije sišao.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또 한 번 십자가에 가 주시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Dođi, Duše Sveti, prepoznamo svojim vlastitim očima raspetu ljubav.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단 한 번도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오 성령님 오소서, 오시어 저희들의 육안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사랑을 알아보게 하소서.
Da prepoznamo majčinicu, majčinicu koju smo ovdje kroz ovih četrdeset godina.
당신께서 오셔서 이곳에 계시는 사십 년 동안 계시는 성모님의 현존을 저희가 알아보게 하소서.
Da znamo svoj život jedino predati sebi Kristu i potpuno vjerovati. Jer pod ovom i na ovoj zemlji nema drugog imena dana ljudima po kojem se možemo spasiti, nego samo sili i snazi Duha Svetoga u imenu Isusa.
오 예수님, 당신을 믿고 저희들의 삶을 당신께 드리게 하소서. 이 하늘 아래 당신의 이름만큼 위대하고 당신의 이름으로 구원할 이름은 그 어디에도 없나이다. 오로지 성령의 이름만이, 성령의 힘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우리들을 구원하나이다. 아멘.